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네.
아니요, 이제
진짜 맛있는 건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.
아니 뭐 여기에 소주만 한 병 딱 있으면 돼요. 아유, 멍게도 싱싱해 보이고.
감사합니다.
저 멍게는 어디서 와요?
멍게는 통영에서 와요.
통영에서.
통영에서 직송에서.
뭐 좀 해산물을 좀 사라. 여기 뭐 어? 저 멍게 있잖아, 멍게. 통영에서 온 멍게 좀 사고, 게, 이거 저, 어? 게도 좀 사고. 아유, 다리 불편하실 텐데 앉으십시오. 아이고, 이제 완두콩이 나오나?
네, 완두콩이 나오죠.
아, 이제.
여수에서 올라온.
아, 여수에서.
이게 얼마씩 해요, 그럼 완두콩?
이게 한 가두에
이거 다 사지 뭐. 어? 다 사서 저 자루것도 좀 사서, 저 하여튼 좀 사서 좀 이걸 살짝 삶아 살짝 삶아가지고.
저희가 사겠습니다.